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패션 모델 김영이라고 합니다. 서울 컬렉션으로 제일 처음 데뷔를 했고요. 보그걸, 쿨걸 선발대회에서 1위를 하면서 잡지나 쇼모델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럼 평소에 몸매 관리에 신경 많이 쓰이시겠어요?
아무래도 정말 신경 많이 쓰죠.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쓸 수 없는 부분이고요. 몸매 관리가 생명인 패션 모델은 <laughs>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다이어트 도시락으로 바쁠 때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요. 평소에 집에 있을 때는 먹을 거 신경 안 써도 운동하면 되니까 촬영이 많이 잡힌 그런 날들은 운동하는 시간을 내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도시락을 일일이 쌀 시간도 없고, 특히 배러다이어트도시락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전문 트레이너가 짠 식단이 매일매일 신선한 상태로 배송이 되고요. 그걸 보냉 가방과 아이스팩과 함께 들고 나가면 될 뿐만 아니라 가격도 타 업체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내용물을 봐도 닭가슴살이나 야채가 다른 데에 비해서 훨씬 많이 들어있고요. 운동 못해도 그냥 정해진 대로만 먹으면 관리가 되니까. 다이어트를 할 때 보통 식이요법이 7, 운동이 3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아무래도 바빠서 운동할 시간은 없고 또 그렇다고 먹을 거 신경 안 쓸 수 없는 직장인, 학생분들께 베러 다이어트를 추천하고 싶어요. 정해진 식단을 그대로 먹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한 배러다이어트도시락 바쁘신 모든 분들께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